안녕하십니까. 한일의 향기 이 분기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을 시작으로 매년 농촌교회 섬김 활동을 해온 국내선교부가 올해 다섯 번째 교회로 우포교회를 선정했습니다. 옥구읍에 위치한 우포교회는 대다수가 고령인 농촌교회로 곳곳에 작업의 손길이 필요했습니다. 국내선교부는 사월 이십일부터 오월 십일일까지 매주 토요일 삼 회에 걸쳐 보수작업을 진행했는데요. 방열과 방수, 페인트 작업 등으로 우포교회는 새단장을 했습니다. 한편 국내선교부는 지난 유월 삼십일에 우포교회에서 연합예배를 드리며 올해 사역을 마무리했습니다. 교회학교 동행 페스티벌이 사월 이십팔일 주일에 개최됐습니다. 교육위원회 주관으로 열린 동행 페스티벌은 전체 교회 학교가 참여했는데요. 새로운 친구를 초청해 교회를 소개하고 또 다양한 먹거리와 놀거리를 통해 축제의 장을 열었습니다. 동행 페스티벌이 열린 일 층 로비와 앞마당은 새로운 친구들로 더욱 활기를 띠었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행사부는 교회 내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효도 관광을 가졌습니다. 스텝을 포함해 총 구십오 명이 참가한 효도 관광은 지난 사월 삼십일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어르신들의 이동이 불편하지 않도록 모노레일과 관람차를 이용하기도 했는데요. 봄을 맞은 아름다운 풍경으로 어르신들의 몸과 마음이 따뜻하게 위로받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버이 주일인 오월 십이일에는 이 부 예배를 온세대 통합 예배로 드렸습니다. 교회 학교 학생들과 한자리에 모여 온 세대가 함께 예배드린 이 시간에는 특별히 찬양 인도와 말씀 봉독, 헌금위원으로 학생들이 직접 참여했습니다. 온 세대 통합 예배는 주님 안에 모두가 한가족됨을 고백하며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믿음이 계승되도록 축복하는 은혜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오월 십이일 오후에는 교구별 플로깅 행사를 가졌습니다. 플로깅은 조깅이나 산책을 하면서 쓰레기를 수거하는 생태적 활동을 의미하는데요. 오후 두 시에 본당에서 모여 기도한 후 교구별로 나뉘어 플로깅을 진행했습니다. 청년부도 참여한 이번 플로깅은 교회 주변의 쓰레기를 줍는 것에 그치지 않고 수거한 쓰레기를 잘 구분해버리며 환경 정화에 힘썼습니다. 전체 남신도회가 오월 이십육일 단합대회를 가졌습니다. 회원의 단합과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된 이 대회는 남신도 회원 사십 명이 참여한 가운데 드림홀에서 개회됐습니다. 대회는 윷놀이, 족구, 탁구 등 세 종목으로 진행됐는데요. 다양한 연령에도 회원들은 각자의 기량을 마음껏 뽐내며 즐거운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름 성경 학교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오 일간 실시됐습니다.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는 교회 학교 학생들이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길 소망하며 교회 학교의 안정과 부흥을 위해 모두가 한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장마철에 건강 유의하시고 하반기에도 주님과 동행하는 군산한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한일의 향기 이춘금이었습니다.